자, a가 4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대. 우선 기본적으로 a는 1보다 작아. 근데 로그 그래프를 보니, 로그식을 보니까 하나는 a고 밑이 하나는 4a야. 4a 되면 1보다 커지네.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시작할게. 로그 4a의 x는 증가 그래프로 나올 거고 로그 a의 x는 이렇게 감소 그래프로 나올 거야. 두 번째, y는 1이랑 만나는 점, y는 마이너스 1이랑 만나는 점. Y equal 1, y equal 마이너스 1. 자, 그래프 문제는 항상 좌표는 찾아놓고 시작하라고 그랬어. 요 점의 좌표 A, y가 1이어야 되는 거니까 얼마니? A, 1 나올 거고, B점의 좌표는 4a, 1이 되겠네. 그 다음 C점 좌표는 y가 마1이 돼야 되는 거니까 a분의 1, 마이너스 1. 요 점의 좌표, D좌표는 아니지, 얘가 4a구나. C좌표가 뭐가 돼? 4a분의 1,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D좌표가 a분의 1, 마이너스 1이 되겠다. 됐지? 자, 그럼 기역 조건 AB를 1대4로 외분한다. 외분? 외분 공식이 뭐였지? 1 마이너스 4분의 1 뒤에 좌표 먼저야. 뒤에 좌표. 그러니까 B좌표부터 써야지. 4a 마이너스 4의 앞에 좌표 a 컴마 1 마이너스 4분의 y값이 둘 다 1이니까 그냥 얘는 외분해봐야 1이겠지. 그래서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얼마 나오지? 4a 마세 없어지네. 0,1이다. 그래서 0,1 요 점이 1대 4로 외분한 점이다. 기역은 참이고. 니은 ABCD가 직사각형이 된대. 자, 그러면 우선 AB랑 CD가 평행하는 건 알겠어. 그럼 직사각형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 AC의 X좌표가 같아야 되며 BD의 X좌표가 같아야 되겠지. 그러면 X좌표 A와 4a분의 1이 같아야 돼. 4a와 a분의 1이 같아야 돼. 결론 4a의 제곱이 1이 돼야 된다. 그래서 a제곱은 4분의 1이고 a는 풀마 2분의 1이 나올 텐데 진수잖아. 밑이잖아. 밑이기도 하고 문제에서 a는 4분의 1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양수 2분의 1만 답이 될 거다. 그래서 니은도 참. 디귿 AB가 CD보다 작대. AB의 길이 가로 길이네. 가로 길이는 오른쪽 점에서 왼쪽 점 빼기. 그럼 AB의 길이는 4a에서 a를 빼는 거니까 3a가 될 거고 CD의 길이는 a분의 1에서 4a분의 1을 빼는 거니까 얼마 나오지? 4a분의 4에서 4a분의 1을 빼 4a분의 3이 되겠네. 자, 얘가 작게 만든대. 자, 잠깐 줄이고 갈게. 다시 밑에 3a보다 크더라. 4a분의 3이. 그러면 a는 어쨌든 양수니까 양변에 4a를 곱해주면 12a 제곱이 3보다 작다. a제곱이 4분의 1보다 작다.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인데 a분의 1 기본 조건이 4분의 1보다 커야 되니까 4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단데 범위 틀렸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